이번 시간에는 맹귀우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맹귀우목이란 저 그 맹귀, 거북귀, 거북귀가 나무를 만났다 이거죠. 나무를. 그러니까 거북이가 그, 그 불경에 있는 그 불경에 있는 사람으로 태어나기가 어렵고 부처님법을 만나기 어렵다 하는 것에 대한 비유로서 맹귀우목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. 맹귀우목. 내용이 뭐냐면 그 눈먼, 눈먼 거북귀자죠. 눈먼 거북이가, 눈먼 거북이가 백 년에 한 번씩 이 바다에 하나의 나무가, 바다에 하나의 나무가 떠 있대요. 근데 나무가 이렇게 떠 있는데 거기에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. 이런 구멍이 하나 있는데 둥둥 떠다니는데 이 눈먼 거북이가 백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수면에 올라와서 목을 내미는데 그 바다에 둥둥 떠 있는 이 나무에 하필이면 딱 끼어 목이 딱 낄 그 확률, 그 확률과 같다 하는 내용이거든요. 근데 이 확률이 한 어느 정도인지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재미로. 그러면 음, 계산이 이, 이게 <clears throat> 지구, 지금 바다의 표면적은 계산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구의, 지구의, 지구의 직경이 이 육천사, 육천, 육삼칠공공공 미터예요. 그러면 그 표면적은, 지구의 표면적은 사 파이 알 제곱이죠. 사 파이 알 제곱이니까 이렇게 계산할 수 있죠. 사 곱하기 파이 삼 점 일사 곱하기 요 직경 제곱. 그리고 바다의 면적은 이거의 삼분의 이니까 여기다 삼분의 일을 곱합니다. 그리고 그 나무의, 나무의, 나무의 구멍, 구멍은 뭐 한 십 센티미터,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라고 하면 영 점 영일 제곱미터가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올라왔을 때 그 거북이가 수면으로 상승했을 때 여기에 딱 끼게 될 확률은 이 전체 바다의 넓이분의 그 우드홀의 넓이가 되겠죠. 그럼 이걸 실행해 보면 어떻게 되느냐?
이렇게 나옵니다. 이 점 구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칠 승, 십의 마이너스 십칠 승 이 정도 나오죠. 그러면 이, 이것을 이제 부처님이 을 만날 수 있는 확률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죠. 부처님이 이제 부처님이께서 경전상에 얘기하기로는 과거 칠불이 있었다고 하죠. 칠불, 일곱 명의 부처님이 계셨는데 이 중에 근데 이게 일곱 명의 부처님이 그 전 과거 생, 과거를 모두 다 해서 있는 게 아니라 부처님이 볼 수 있는 구십일 겁 중에 일곱 명의 부처님이 계셨다고 그러죠. 그런데 이 부처님이 계셨을 때 그때 수명이 다 달라요. 팔만 사천 세, 칠만 세, 육만 세. 그때 수명이 요거하고 백 세. 이렇게 일곱이 있고 이 부처님의 수명을 다 더하고 구십일 겁, 구십일 겁을 구십일 겁은 어떻게 돼요? 한 번에 빅뱅이라고 했는데 우리 현재적으로 현대 과학에서 보자면 그 빅뱅하고 거의 비슷한 거 아니에요? 일겁이? 그럼 일겁이 현재 우주의 나이가 한 이백억 년 정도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백억입니다. 이백억 년 정도다 얘기하는데 그걸 그냥, 그냥 일겁으로 따지면은 이백억 년 정도. 그리고 그, 그 불교에서 얘기하는 삼천대천 세계가 있죠. 소천 세계가 삼천이 모여서 중천 세계가 되고 중천 세계 삼천 모여서 대천이고 대천 세계가 삼천이 있는 게 이 우주다. 그러니까 삼천대천 세계가 있다. 그러니까 월드 시스템을 삼천 곱하기 삼천 곱하기 삼천으로 따지면 그럼 부처님을 만날 확률이 어느 정도 되냐? 한번 태어났을 때, 태어났을 때 이걸 나타나 이렇게 따질 수 있겠죠. 이 시간, 이 시간, 이 횟수, 요 몇 년인가 요 횟수, 횟, 횟수하고 이 횟수하고 음, 이 횟수와 횟수와 그러니까 그 지금 얘기한 그 부처님의, 부처님의 수명들을 다 더한 거하고 더한 거에서 그 구십일 겁 곱하기 빅뱅의 이백억 년 그리고 삼천대천 세계, 삼천대천 세계니까 삼천의 삼승 분의 일 이걸 곱하면 되겠죠? 그래서 이걸 해서 해보면 대충 이 정도 나옵니다. 육 점 일팔, 육 점 일팔에 십의 이의 마이너스 십팔 승. 그럼 상당히 비슷하죠. 이의 마이너스 이 점 구, 이의 마이너스 십칠 승하고 육 점 일팔에 이의 마이너스 십팔 승 굉장히 비슷하게 나옵니다. 비슷하게 나오는데 제가 이 여기서 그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, 그 이게 이제 그 경전에 있는 내용이 그렇게 뻥이 아니라는 거예요. 우리가 불경에 보면은 이제 엄청나게 큰 숫자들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 맹귀우목 같은 경우도 그 거의 뭐 거의 확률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확률을 얘기하는 것 같아서 엄청난 과장이 아닌가. 과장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가 쉬운데 과장이 아니라 그 대충 비슷한 것을 얘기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후대로 내려오면서 조금 이제 추가가 된 거는 있겠죠. 이제 만약에 이를테면 이제 이를테면 이제 이제 뭐죠? 성이라든가 뭐 이런 이런 걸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면은 성, 성이나 뭐 이런 걸 얘기해. 부처님 때는 이제 음, 부처님 때는 이제 도시라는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도시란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성에 모여 사는 거를 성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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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이제 그 도시라는 개념 비슷 대용으로 썼다고 예, 말씀을 드렸었죠, 한번. 성이 그럼 지금도 중국에 가면 뭐, 뭐 전영성 이런 게 있거든. 전영성. 전영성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. 전영성. 전영이라면 전 영화, 영화관을 얘기하는 원형 영화관. 이때 이걸 성이라고 중국의 유명한 이제 영화관인데 전영성이라고 하는 데인데 성은 성이 여기서 영어로 번역할 때 어떻게 번역하면 시티로 번역해요. City. Cinema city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성이라는 게 그 도시라는 의미예요. 그러니까 옛날 옛날 개념으로 따지면. 근데 이제 성으로 표시를 해놓으니까 후대로 오면서 이제 그 뭐 이제 그, 그 도리천이니 뭐 도리천이 어디를 가면 도리천이 있고 그 다음에 어딜 가면 뭐 도솔천이 있고 뭐 어찌기 뭐, 뭐 그 연마천이 있고 무슨 천이 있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이걸 다 거길 가면 그, 그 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모여 사는 데가 있다는 얘기를 알기 쉽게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성을 그 사람들은 도시란 개념이 없으니까 성이라는 말로 표현을 했는데 그걸 가지고 그냥 그 약간 잘못 받아들여서 이제 성에 대해서 성이 그 성의 성문은 크기가 얼마고 크기가 어떻고 뭐 이제 성에 가면 길이 어떤데 성문에 뭐가 있고 다 그걸 다 그 묘사를 하잖아요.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대로 내려오면서 첨가된 게 아닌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이제 그러니까 좀 첨가된 게 있을 수는 있다. 근데 부처님 당시에 얘기한 거에서는 이제 과장법은 아니다라는 거죠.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부처님 당대에 얘기하신 내용은 과장법이 아니라 이런 거. 맹귀우목 같은 게 과장법은 아니고, 그리고 후대에 내려오면서 좀 첨가하면서 워낙에 뻥이 세니까 그거 같이 따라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좀 과장이 들어가지 않았을까. 그런 것 중에 또 하나는 뭐 지옥 같은 경우에도 지옥 같은 거에 대한 묘사도 보면 초기 경전에 있는 지옥에 대한 묘사는 어때요? 그 일반적으로 그 몸이 받는 몸이 어때? 어떤 몸을 좀 고통을 받기 쉬운 몸을 받고 태어나고 환경이 굉장히 열악하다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잖아요. 환경이 굉장히 열악하고 어떤 그런 몸을 타고난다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는데, 이제 후대로 내려오면 그 고문하는 걸로 바뀌어요. 이제 고문하는 걸로. 그러니까 어떤 애가 뭐 쇠 구리물을 붓고 뭐 뭐 뭐 뭐 고문하는 사람이 있어서 막 때리고 막 이런다 이런 식으로 고문하는 걸로 바뀌는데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약간씩 바뀐다고. 왜냐면 우리가 사는 살면서 겪을 수 있는 제일 고통스러운 게 뭐냐면 죽는 것보다 더 힘들잖아요. 그것도 고문이. 고문을 당해보면 한번 당해보니까 아, 지옥이 이렇구나 생각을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데, 이런 식으로 약간 후대에 첨가되는 게 아니면은 어떤 과장이 있는 건 아니다. 이런 식으로 과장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어느 정도. 물론 이건 뭐 재미있자고 하는 얘기니까 너무 심, 심각하게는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. 뭐 좀 흥미 위주로 해봤습니다. 한번. 예.